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제 영상 중에 무료로 무제한 AI 영상을 만드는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내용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지금도 무료로 이용을 할 수는 있지만 더 이상 무제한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퀄리티 영상을 만들 수 있는지, 무료로 얼마만큼 영상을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용하게 될 프로그램 이름은요, haiper AI라고 하는 거고요. 이미 저는 로그인을 해서 들어온 상태고, 만약에 account가 없으신 분들은 이메일만 집어넣어서 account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account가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프로 버전이라고 나와 있지만, 만약에 무료로 지금 당장 로그인을 하셨다면은 그냥 free 뭐 이렇게 나올 거고요. 기능이 몇 가지가 추가가 됐어요. 제 위에 보시면 text image, 우리가 프롬프트를 집어넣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게 생겼고요. 이미지 하나당 크레딧 2개를 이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처음으로 로그인을 하시는 분들은 300 크레딧이 무료로 주어집니다. 두 번째는 text video라고 나와 있고요. 세 번째는 image to video. 아마 요거를 제일 많이 이용을 하지 않을까. 왜냐면 여기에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는 quality가 아주 뛰어나게 미드저니랑 비교했을 때 quality가 미드저니만큼의 뭔가 디테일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좀 만화스러운 그런 느낌의 이미지를 좀 더 잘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미드저니에서 이미지를 생성을 해서 haiper AI를 가지고 와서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Extend Duration이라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딱 2초까지의 영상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지금은 4초에서 8초까지 만들 수가 있고요. 4초를 선택을 하시면 무료로 영상을 만들 수 있고, 만약에 8초를 선택을 하시면 40 크레딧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Video Enhancer이 생겼어요. 이거는 만약에 캡컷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그 안에 영상을 좀 더 quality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랑 다를 게 별로 없더라고요. 아주 디테일한 걸 다 살려주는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만약에 이걸 이용을 하시면 이것도 크레딧을 이용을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video to video 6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상으로 만드는 이유는 마케팅을 위해서 만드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그렇거든요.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제품 마케팅이 됐든 아니면 어떠한 서비스의 마케팅이 됐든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면 그게 좀 더 효과가 크기 때문에 저는 이미지보다는 영상으로 더 많이 준비를 하고 영상으로 마케팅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제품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서 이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했고요. 사람 이미지도 한번 가져와서 어떤 식으로 이 haiper AI가 만들어 줬는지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이미지, 사람 이미지가 있는 요거를 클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4초짜리 영상을 만들었고요. 아주 많은 움직임은 없어요. 이 손가락을 보시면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키보드를 만지는 것 같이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는 게 살짝씩 보여집니다. 미드저니에서 이미지를 가지고 왔고, 그리고 여기 안에서는 프롬프트를 따로 이용을 하진 않았어요. 만약에 이 이미지, 이 영상을 조금 더 다르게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프롬프트 집어넣는 곳이 있거든요. 이곳을 클릭을 하셔서 내가 원하는 설명을 여기다가 써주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영상을 만들어 줍니다. 이건 제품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 영상 같은 경우는 zoom in을 하는 영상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는 줌 아웃을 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 줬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제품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것도 미드저니에서 가져온 거예요. 이런 텍스트 이런 거는 미드저니에서 그냥 그대로 가져온 이미지고요. 밑에 있는 이쪽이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퀄리티를 제일 좋게 만드는 방법은 제가 사용해 본 것 중에서는 만약에 이 영상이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프롬프트를 집어넣어서 내가 원하는 영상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드시면은 어느 순간에 딱 내가 원하는 영상을 만들어 주거든요. 아직까지는 AI가 영상을 만들어주는 거는 퀄리티가 아주 좋지는 못하더라고요. 처음에 미드저니 나왔을 때도 아니면 다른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AI 툴들이 많이 나왔을 때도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손가락이 10개가 된다거나 팔이 뭐 5개가 달려있다거나 눈알이 5개가 달려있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1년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더 좋은 퀄리티의 이미지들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고요. 영상은 이제 막 시작을 했어요. AI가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건. 그래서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영상을 만들어주는 거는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그나마 그 중에서 haiper AI가 좀 잘 만들어주는 측에 속하긴 하거든요. 우리의 제품이라든가 사람 얼굴이라든가 이런 거는 완벽하게 만들어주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이 만화처럼 생긴 이미지들을 한번 가져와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클립들은 좀 짧게 나오고 어떤 건 좀 4초짜리 영상이 나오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이게 되게 무섭게 만들어 줄 때가 있어요. 갑자기 눈알이 돌아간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다 컷해서 잘라대고 그나마 좀 볼만한 <laughs> 것들로 이렇게 모아놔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씬들은 2초짜리 영상이 있고 3초짜리도 있고 4초짜리도 있고요. 그래서 좀 랜덤하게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좀 만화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이 영상들은 전부 다 4초짜리로 만든 거고요. 어떤 거는 너무 느려서 제가 좀 스피드를 빨리게 해서 좀 빨리 이렇게 돌아가고 있기는 한데 전부 다 4초짜리 영상들로 만들어서 하나로 묶어서 한 개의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좀 만화스러운 이미지를 가져와서 영상을 만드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것도 AI를 이용을 해서 만든 거거든요. AI 미드저니로에서 이미지를 뽑아서 Haiper AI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여기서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캡컷으로 가져가서 거기 있는 기능을 하나 썼고요. 제가 랜덤으로 된 이미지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떠한 스토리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지만 만약에 원한다고 하면 스토리를 짜서 이미지를 순서대로 집어넣어서 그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도 당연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미지, 이 영상 사이즈가 전부 다 좀 달라요. 요거는 딱 요 사이즈고 이 영상은 풀 사이즈고 전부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지를 어떤 걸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이 사이즈가 전부 다 달라집니다. 그럼 하루에 몇 개까지 이 영상들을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무료로 만드실 때는 하루에 10개까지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제한은 더 이상 아니에요. 그전에는 2초짜리 영상을 무제한으로 만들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300 크레딧이 주어지는데 이 300 크레딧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4초짜리 영상을 만드는 거는 무료거든요. 8초짜리 영상을 만들거나 그러면 거기에서 크레딧이 나가게 되고요. 이미지를 3개를 한꺼번에 Haiper AI에 가지고 와서 영상을 만드는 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watermark가 붙고요. 그리고 commercial은 이용을 하실 수가 없고 개인적으로만 이 영상을 만드셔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개가 됩니다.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두 번째 버전을 하신다고 하면요. 한 달에 8불로 되고요. 1년치를 내시면 한 달에 8불 이렇게 20% 디스카운트를 받아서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monthly로 바꾸시면 한 달에 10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무제한으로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7,500 크레딧이 주어지는데 이것도 똑같이 8초짜리 영상을 만들려면 똑같이 40 크레딧을 이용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여기도 watermark가 붙고요. 개인적으로만 이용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5,000 크레딧이 한 달에 계속 주어지고 한 번에 10개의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Private Creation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이 내 영상을 보지 못하게 막아 놓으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 Haiper 이쪽에다가 연락을 했어요. 좀 discount code를 달라 받았거든요. 50% discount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제가 쿠폰 코드를 집어넣었어요. MIKUK999. 그랬더니 50% discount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AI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 Explore 페이지가 먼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영상을 만든 게 보여지는데 보시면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씩만 클릭을 해서 보여드리자면 움직이는 것 자체가 좀 자연스럽게 잘 움직여지고 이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저 이거 보고도 좀 많이 놀라긴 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움직여지잖아요. 제가 만든 거하고 다르게. 물고기가 움직이는 것 자체가 너무 자연스럽게 움직여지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시려면 정말 미드저니를 이용을 하시거나 미드저니가 아닌 뭐 레오날도라든가 그런 이미지 생성을 하는 사이트에서 가지고 오시는 게 더 훨씬 퀄리티가 좋기는 해요. 왜냐면 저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밑으로 좀 스크롤 내려서 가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요거예요. 이미지 이렇게 보시면은 뭔가 만화스러운 그 퀄리티가 아주 좋다기보다는 그렇게 아주 뭐 아주 뛰어난 이미지의 영상을 만들어주는 느낌은 좀 아니에요. 미드저니에서 뽑은 이미지를 가지고 온 거고요. 이 Haiper AI에서 만든 이미지에서 영상을 만들어준 겁니다. 색채감이 좀 달라요. 그리고 기능 중에서 텍스트 비디오라고 있잖아요. 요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프롬프트를 집어넣어서 Haiper AI에서 직접 만들어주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만약에 text image를 클릭을 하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레딧 두 개를 이용을 하셔야 되고, 눈 아이콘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서 다른 사람이 내 영상을 보지 못하게 할 것인가 아니면 퍼블릭 다른 사람들이 보이게끔 해도 괜찮냐, 이거는 무조건 업그레이드를 프로 버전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기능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사이즈만 이렇게 보여지고요. 만약에 우리가 text image가 아니라 image to video를 클릭을 하게 되면 옵션이 살짝 달라요. 몇 초짜리 영상을 만들 것인가, 4초짜리까지는 무료로 무제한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아니면 8불짜리 아까 보여드렸던 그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이 두 가지는 계속해서 만드실 수가 있고, resolution은 두 가지가 있는데 HD가 더 퀄리티가 좋은 거니까 꼭 요거 밑에 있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Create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내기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video enhancer이라고 있었잖아요. 캡컷 안에 들어오면 이 기능이 Enhance Image라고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하시면 비슷한 영상의 퀄리티를 만들어 주는데 지금 보니까 이것도 프로 버전이 있어야 되네요. 이런 만화스러운 이런 약간 판타지 같은 이미지들을 가지고 와서 영상을 만들기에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만든 영상에다가 플러스로 또 프롬프트를 집어 넣으면 좀 더 괜찮은 퀄리티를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 버전으로 영상을 좀 긴 영상을 만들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지만 두 번째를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무제한으로 어쨌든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 계속해서 수정을 해가면서 프롬프트 집어넣고 수정을 해가면서 긴 영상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짧은 영상들을 엮어서 이렇게 약간 비디오식으로 만들었거든요. 약간씩 이렇게 흔들리는 느낌.
이런 약간 기괴한 이미지들 있잖아요. 좀 약간 무서운? <laughs> 약간 좀비? 뭐 요런 영상들을 만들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아주 완벽하다고는 얘기는 못하겠지만 만약에 동화책 이런 거 만드실 때 또 이렇게 영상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미드저니에서 똑같은 캐릭터를 가지고 계속해서 만들 수가 있거든요. 뭐 표정을 좀 다르게 한다거나 다른 옷을 입고 있다거나 이런 거를 미드저니가 지금 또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너무 잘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이런 Haiper AI 같은 비디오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으로 홍보를 하는 영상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AI로 이미지를 생성을 하면 이런 비슷한 이미지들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이걸 플레이를 하면은 뭔가 좀 더 확 눈에 튀는 느낌이 들죠. 레스토랑 이 음식을 이곳에 가져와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이거 말고도 재미있는 영상들 되게 많아요. <laughs> 여러 가지로. 칼툰 스타일도 있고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있고 뭐 종교에 관련된 거, 자동차, 동물, 음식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아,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서 내가 이렇게 한번 뭐 홍보를 해볼까? 라든가 여러 가지를 비즈니스적인 걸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